안성박입니다. 자, 안성박은 맛집 찾아 맛있는 것을 먹는 게 취미입니다. 자, 오늘은 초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야, 이게 참치 초밥이죠. 자, 장어 초밥, 게맛살 초밥. 자, 여기 우리 케이크도 사서 먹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안성박이 이번에 신곡 뜨거운 눈물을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뜨거운 눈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앞으로 안성박이 발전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도 맛있는 저녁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